저렇게 대놓고 얘기한다는 것은 국민들 보라고 하는 거죠. 진짜로 사면시킬 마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건 뭐예요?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사면시켜준다는 얘기잖아. 뭐 사인이 뭐 빤하지 뭐. 진짜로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사면시켜줄 마음이 있었으면은 그래 일 안 합니다. 누구라도 진짜로 사면시켜줄 마음이 있으면 한 1, 2년 내에 빨리 사면시켜줄 마음이 있었으면 그래 안 움직입니다. 결국은 뭐야? 무슨 뜻이에요? 자기 대통령 시켜주면 사면시켜준다라는 공약이잖아. 공약! 감 잡았어요? 저쪽 편 정치 성향 지지자들한테, 태극기 부대한테 공약한 거죠. 내가 대통령 되면 사면시켜준다. 그 얘기잖아요. 공약 건 거랑 같아요. 이 행위는. 거기에 몰빵한 겁니다. 몰빵. 지지율 반전을 몰빵한 거예요. 근데 그게 머리를 잘 쓴 것 같지? 그게 머리를 잘 쓴 것 같지? 여보세요. 민주당 경선에서 이겨야 전체 국민 지지율이 중요하지. 아, 맞다. 민주당 경선이 국민 경선이다. 끝났어요. 그런 술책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대권이란 것은. 머리 쓴다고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고 하던 일 잘하면은 하늘이 시켜주는 거지. 뭐 속이 빤히 보이는 그 술책으로 뻔하잖아요. 진짜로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두 대통령 이명박근혜에 대한 전직 대통령들에 대한 진짜로 사면을 원했다면 결코 그런 식으로 일을 풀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을 뻔히 잘 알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신년 초에 그렇게 사면 건의하겠다라는 목소리를 언론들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울려 퍼지게 한 것은 가까운 시일 내에 사면에 실제로 이르게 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내에서는 결코 사면이 되지 아니하고 본인이, 이낙연 대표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사면을 시켜줄 것이다라는 신호를, 강력한 신호를 현재 야당 지지자 이명박과 박근혜 지지자들에게 보내는 사실상의 선거 공약적 정치 언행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 할 것입니다.